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9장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39장 2절과 3절 말씀, 두 절 말씀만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60쪽 61쪽 39장 2절과 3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오늘은 창세기 39장 형통한 자 요셉에 대해서 우리 한번 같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형통이라는 의미가 뭘까요? 형통. 뭐 세상적으로나 뭐 어떻게 표현을 하더라도 형통이라고 하는 말은 온갖 일이 다 잘 된다고 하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예. 요셉이 형통한 자 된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다 형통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온갖 일들이 다 잘 되는, 할렐루야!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저는 이번 주간 39장을 묵상하면서 조금 새로운 각도로 보려고 노력을 좀 많이 했습니다. 요셉이 형통한 자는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요셉이 형통한 것 때문에 이득을 본 사람이 있습니다. 누가 이득을 봤습니까? 예, 오늘 보디발이 제대로 이득을 봤습니다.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히브리어로 보니까 스스로 형통한 사람이 된 게 아니라 형통한 자가 되도록 누가 만들어줬어요. 히브리어 문법으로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히필 사역동사인데 하나님께서 그를 형통하게 만들어 주셨다고 하는 의미예요. 아멘.
저와 여러분이 형통해지는 게 누구 때문이라고요? 네, 주님 때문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의문점이 생깁니다. 요셉이 형통해서, 요셉이 형통하는 것 때문에 어떤 요셉에게 이득이 뭐가 있었습니까? 요셉에게 이득이 있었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요셉에게 이득이 있나? 이득이 있다고 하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노예 생활을 하다가 그 가정 총무가 되는 호사를 누리죠. 그런데 가정 총무를 하더라도 역시 노예입니다. 노예는 자기 소유가 없습니다. 그 소유 다 누구 거예요? 예, 보디발 겁니다. 오늘 우리가 형통이라고 하는 의미를 좀 다시 정립을 좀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다 잘 되는 게 형통 맞습니다. 아멘. 잘 되는 게 형통인 거 맞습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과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형통이 달라요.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은 우리의 생각대로 다 잘 되는 게 우리의 형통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형통은 하나님의 생각대로 되는 게 하나님의 형통이에요. 오늘 요셉이 형통한 것은 요셉의 뜻대로 형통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형통해진 겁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좀 얘기를 좀 해볼까요? 요셉이 형통한 삶을 살면서 그 형통한 삶이 누구 눈에 보였어요? 주인의 눈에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뭘 삼아요? 가정의 총무를 삼습니다. 우리가 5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4절은 이제 가정의 총무를 삼았다고 하는 얘기가 나오고요. 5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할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시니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할렐루야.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어서 주인의 눈에 발견이 됐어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가정총무에서 다 그에게 일임을 시켜요. 그랬더니 누가 복을 받아요? 예, 엉뚱한 사람이 복을 받습니다.
물론 그 안에 요셉의 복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만, 우리가 객관적으로 딱 봤을 때 분명한 오늘 말씀은 5절에 요셉을 위하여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만, 복을 받은 근원은, 복을 받은 핵심은 애굽 사람 보디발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요셉은 거기서 누릴 수 있는 게, 물론 자기 삶을 누릴 수는 있지만 소유를 가질 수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는 요셉에게 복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요셉이 정말 사람의 생각대로 형통한 자가 된다면, 형통한 자라면 우리의 그 다음에 일어나는 사건들에 대해서 너무 잘 압니다. 어떻게 돼요? 유혹을 받고 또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지요. 형통한 거 맞습니까? 예. 사람의 생각으로는 형통한 일이 아닙니다. 어쩌면 하나님 말씀대로 경건하게 살려고 하는 자에게는 인간적으로 생각한 형통보다는 오히려 고난과 핍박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때문에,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것 때문에 우리는 고난받고 핍박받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더 경건하게, 더 열심히 살려고 하면 살려고 할수록 뭐가 일어날까요? 반대가 일어납니다. 왜요? 우리를 적으로 인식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세상에 많은 것들이 우리를 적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우리를 그냥 두지 않습니다. 사단은 어떻게 한다고요? 우는 사자같이 어떻게 해요? 삼킬 자를 찾는데요. 우리가 바르게 살면 살수록 우리는 더 큰 어려움에 당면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물론 그 안에서 누리는 은혜는 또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적으로 우리 의식대로 생각하는 형통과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것이 전혀 다르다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좀 이해를 하고 접근을 해야 됩니다.
집안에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으시죠? 없으시면 좋겠습니다만 여러 가지 근심거리들이 있지요. 이영란 권사님 어제도 제가 통화를 좀 했는데 오늘 했나요? 어제 했나? 오늘? 자녀 때문에. <laughs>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염려하고 또 계획하는 것들이 있습니다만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가 염려하는 것보다 우리에 대해서 더 많이 아시고 더 잘 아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 가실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 형통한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자, 요셉 얘기를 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셉이 어떻게 살았을까요? 어떻게 살았을까요? 정직하게, 성실하게, 열심히. 할렐루야. 맞죠? 왜요? 그랬으니까 주인의 눈에 보였죠. 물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분명히 역사하셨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요셉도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의 핵심은 요셉의 열심에 키포인트를 두지 않습니다. 요셉이 열심히 산 것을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뭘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인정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주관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주일날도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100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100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내 공로가 들어가면 하나님의 은혜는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요셉이 성실하게 살았다, 열심히 살았다, 꿈을 쫓아 살았다, 이걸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잘못 생각하면 우리 요셉처럼 성실하게 살고 정말 꿈을 향해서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오늘 성경은 그걸 얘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요셉은 단지 하나님의 언약에 붙잡혀서 살았던 거예요. 아멘. 열심히 산 그 삶은 하나님의 언약에 매여서 그것을 붙잡고 산 삶이에요.
그것을 의로 나타낼 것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복은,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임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열심을 가지고, 물론 열심히 하면 심은 대로 거둘 수 있습니다. 아멘. 그것이 하나님의 법칙이긴 해요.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그것을 붙잡고 사는 삶을 우리에게 오늘 요셉을 통해서 보여주고자 하시는 것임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요셉이 경건하게 살고자 할 때 죄의 유혹이 반드시 있습니다. 죄의 유혹을 견뎌내는 것 역시 우리의 힘이 아니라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요셉이 하나님 앞에 경건히 살았기 때문에 스스로 그것을 이겨낼 수 있었을까요? 물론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만 하나님이 그를 온전하게 지켜주시고 그를 연단시키셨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연단하시기를 원합니다. 훈련시키시기를 원합니다. 어떤 죄의 유혹에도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만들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사실은 그런 삶을 우리도 추구하려고 한다면 단지 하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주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의 언약된 이 말씀을 굳게 붙잡는 거예요. 그것만이 우리의 힘이고 우리의 능력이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요셉에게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를 형통한 자로 인정하셨다는 것이고 그것이 다른 사람의 눈에도 형통한 사람으로 보여졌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근데 그것이 요셉의 의로움이 아니라, 요셉이 의롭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요셉이 하나님의 언약 안에 붙잡혀 있었다고 하는 사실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가 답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이 생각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죠. 저만 그런지도 모르겠습니다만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 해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을 우리가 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좀 해야 되겠다. 내가 뭔가 열심을 좀 내야 되겠다. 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오히려 우리 어려움으로 다가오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제 삶을 돌아보니까 제가 뭘 하려고 했을 때마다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겠다고 하는 꼬리표는 있어요. 목표점은 그거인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하나님은 안 계시고 내가 있더라고요. 왕왕 우리는 그런 오류를 범하게 됩니다. 오늘 요셉은 어떻게 살았을까? 제가 다시 한번 고민하면서 말씀을 상고해 봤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의 삶을 자기에게 주어진 것을 충실하게 살아낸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예쁘게 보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로운 사람으로 인정을 해 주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마도 요셉은 그 가정 총무가 되기까지 그 시간 동안 아주 무던히도 무던히도 그 삶을 충실하게 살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이 지속적으로 그렇게 살아내기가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일관되게 그렇게 살기가 쉽지 않아요. 더군다나 가장 비천한 자리에 있으면서 노예 자리에서 그 모든 수난을 다 받을 수 있는 그 자리에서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는 그 자리에서 그것을 참아내고 인내하면서 버틸 수 있었다는 것은 사실은 요셉이 훌륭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붙잡아 주셨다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해하지 않을 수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어디에서도 사람을 우상화시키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훌륭한 이스라엘 지도자 모세 역시도 그의 잘못을 낱낱이 성경은 토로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인생은 의로운 게 없다는 것이 성경의 핵심입니다. 사람에게는 도무지 의로운 게 없다는 것이 성경의 기본적인 스토리예요. 우리가 어떻게 의로울 수 있습니까? 오로지 주님을 통해서만 의로워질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가 은혜를 누리는 것은 우리의 은혜와 우리의 힘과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열심이 아니라 주님의 공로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 때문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놓치고 가면 우리는 자꾸 틀어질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한테 땡깡 부릴 때, 저 그래도 신앙생활 한다고 이만큼 했는데 하나님 이러실 수 있어요? 왜 그러세요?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저보다 어떻게 더 열심히 하라고요? 어떻게 더 잘하라고요? 사실 저도 많이 그래 봤습니다. 솔직히 그랬어요. 그것의 하이라이트는 언제였냐면 우리 막내 동생 잃고 아주 피크를 쳤습니다. 어쩜 하나님 이러실 수 있어요? 왜 동생을 데려가시는 거예요? 내가 뭔가 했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는 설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존재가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존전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의롭다 인정해 주신 그 은혜를 망각하고 나를 자꾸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 문제인 거죠. 대통령 이름이 나왔네요. 문재인인 거죠. <laughs> 아무도 안 웃으시네. 조크를 한번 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답게 바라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재삼 깨달으면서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이 요즘 아이들 말로 일도 없다, 하나도 없다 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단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어떻게 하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가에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주님이 부르신 목적이 분명히 있다고 하는 것이죠. 똑같은 목적으로 저와 여러분을 같이 부르셨겠습니까? 아니요, 다 다릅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다 달라요. 우리를 쓰고자 하시는 데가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 쓰고자 하시는 데에 우리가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고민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의 기도는 내 것과 우리 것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내 것, 내 것, 내 것만 고집하고 있어요. 패러다임을 이제 바꾸셔야 됩니다. 뭘로 바꿔야 돼요? 주님 것으로 바꿔야 됩니다. 주님 것을 구하면 나머지 것은, 이 모든 것들은 그냥 더해주시겠다잖아요. 그런데 왜 그렇게 못하죠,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내 거, 거기에 미련이 있어요. 주님의 것을 구하십시다. 그러면 그 나머지는 그냥 주신대요. 안 주셔도 할렐루야입니다. 아멘을 안 하시는데요. 주셔도 할렐루야, 안 주셔도 할렐루야입니다. 안 주시면 안 주시는 데에도 주님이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주님을 위해서 존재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깊이 이해하면서 오늘 요셉의 이야기를 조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결국 유혹을 받고 감옥에 갑니다. 감옥에 가서도 은혜를 받죠. 그래서 제반 업무를 다 요셉에게 맡깁니다. 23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요셉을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그 형통은 요셉을 감옥에까지 가게 한 겁니다.
할렐루야. 아니, 감옥에 간 게 뭔 형통이에요? 감옥에 간 게 뭔 형통이냐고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형통이라고 기록을 하셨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결과를 알잖아요. 그렇죠? 감옥에 가야 누구를 만나요? 다음 주에 만날 사람들, 술관원과 떡관원장을 만나지 않습니까? 거기에 가지 않으면 그를 만날 수가 없어요. 거기에 가야만 만날 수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하나님의 형통이에요. 우리가 우리 생각대로 형통을 오해하지 마십시오. 조금 재물이 생겼다고 할렐루야 형통해졌다고 감사하고 물론 그러실 수 있습니다. 물론 그 감사할 조건이긴 해요. 또 그런데 또 조금 뭐 해가지고 사고가 탁 터지면 아이고 죽네 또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형통하게 하시는 분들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형통이 아니라 아시죠 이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형통하게 되는 일. 하나님이 형통하다고 하는 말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하게 유지되는 그것이 사실은 우리에게 형통인 거예요. 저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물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경건하게 살고자 하시면 하실수록 하나님 말씀에 붙잡고 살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세상이 그만두지 않을 겁니다. 이건 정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세상이 가만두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할 거예요. 하나님 앞에 경건히 살면 살수록, 경건하게 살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를 더 힘들게 할 거예요. 왜요? 그런 꼴을 못 봐요, 세상은. 그렇죠? 하나님과 우리가 잘 되는 꼴을 못 봐요. 그때 승리하십시오. 하나님을 굳게 붙잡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고난과 환난과 역경이 올 때, 유혹이 올 때 오히려 그때 정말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될 때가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때 주님을 붙잡을 수 있는 때예요. 그때 주님을 확실하게 경험할 수 있는 때예요. 할렐루야. 오늘 요셉의 이야기는 그것을 우리에게 말하고자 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의 생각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형통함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르게 세우고자 하십니다. 우리를 연단하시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를 세우십니다. 그리고 거기에 주님 말씀에, 이 언약의 복음에 매여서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고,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 환난이 올 때, 우리의 유혹하는 것들이 생길 때마다 더 주님께 붙잡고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한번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